번화가에서 자주 일어나는 성범죄 사건, 이것으로도 무혐의를 받을 수 있다? 의뢰인의 특이한 습관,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안녕하세요. 법무법인 태하 수원분사무소 이호석 변호사입니다. 여러분, 어느 날 갑자기 성범죄자로 몰리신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이런 일들은 생각보다 수원 번화가에서 자주 일어납니다. 평범한 술자리였을 뿐인데 며칠 뒤에 생각지도 못한 일이 벌어진 겁니다. 의뢰인은 친구와 술을 마시던 중에 여성들과 합석을 했습니다. 분위기가 좋아져서 모텔로 이동을 했고요. 모텔에서 술을 마시던 중에 의뢰인께서는 고소인과 단둘이 방에 남았습니다. 그리고 함께 침대에서 잠이 들었는데요. 이후 고소인의 친구가 그 방을 방문했는데요. 고소인과 그 친구는 먼저 퇴실을 했고 의뢰인도 별다른 문제 없이 퇴실했습니다. 그런데 며칠 후에 경찰서에서 연락이 왔는데요. 담당 수사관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준유사강간 혐의로 조사를 받으셔야 합니다. 그 말을 들은 의뢰인은 손도 대지 않았다. 대체 나한테 왜 이런 일이 발생했을까? 라며 억울해하셨습니다. 하지만 상대방인 고소인의 주장은요, 내가 술을 너무 많이 마셔서 몸을 제대로 가누지 못하고 있을 때 의뢰인이 성범죄를 저질렀다는 겁니다. 저희가 의뢰인에게 얘기를 들어보니 그날의 기억은 여기까지였습니다. 분명 아무 일도 없었는데 왜 이런 일이 벌어진 것이었을까요? 저희 의뢰인께서는 저희와 상담하시면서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요. 그 방에서 함께 고소인과 침대에 누워 있었던 것은 맞다. 술도 마셨고 많은 얘기를 했다. 다만 그 여자의 몸을 내가 터치한 바가 전혀 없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성범죄가 아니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렇게 의뢰인께서 강력하게 부인하시는 걸 듣고 저희는 의뢰인으로부터 고소인의 태도와 관련된 내용들을 좀 들어봤는데요. 의뢰인의 말씀에 따르면 오히려 고소인인 여성분께서 먼저 의뢰인에게 스킨십을 하고 살갑게 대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도 저희 의뢰인께서는 혹시나 하여서 상대방의 몸을 먼저 터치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저희는 우선 이 점을 증명할 방법을 찾아야 했는데요. 의뢰인께 여쭤봤습니다. 녹음이나 문자, 카톡 같은 증명할 만한 것들이 남아있을까요? 근데 정말 놀랍게도요, 의뢰인께서는 그날 모텔에서 있었던 일에 대한 녹음 파일을 가지고 있으셨습니다. 의뢰인은 평소 중요한 순간을 녹음하는 습관이 있으셨습니다. 저희가 녹취 파일을 들어보니까 그 모텔의 방에 들어간 순간부터 의뢰인께서 방을 나가신 순간까지의 녹음이 담겨 있었습니다. 저희가 수십 번씩 그 녹음 파일을 확인했는데요. 녹음 파일에 당연히 신음소리나 저항소리는 전혀 없었고요. 특히 저희가 집중해서 들었던 혹시라도 옷을 벗기는 마찰 같은 것도 전혀 없었습니다. 이렇게 녹취 파일을 확보했지만 저희는 그것으로는 부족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그날의 CCTV 동선을 모두 따는 것을 희망했는데요. 저희는 이 사건을 선임하자마자 경찰에 연락해서 의뢰인과 고소인의 이동 동선에 대한 CCTV를 모두 요청했습니다. 하지만 담당 수사관은 확보 요청을 거부했는데요. 그래서 저희는 의뢰인과 함께 직접 CCTV 조사를 진행을 했고요. 술집, 모텔 입구, 편의점 등 이동 경로를 모두 확인했습니다. 그리고는 결정적인 장면을 발견하게 되었는데요. 고소인 여성께서 의뢰인의 팔짱을 끼고 자연스럽게 걷는 모습이었습니다. 적극적으로 먼저 팔짱을 끼기도 하셨고 함께 빠른 걸음으로 모텔 쪽으로 이동하고 계셨습니다. 고소인께서 주장하신 만취, 즉 항거불능 상태와는 모순된 정황이었습니다. 이 순간 저희는 확신했습니다. 이 사건은 무조건 무혐의를 받아야만 한다.
결국 저희가 제출한 녹취 파일과 CCTV 영상을 모두 확인한 수사관은 이 사건에 대해 무혐의 결정을 내렸습니다. 억울함을 호소하는 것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성범죄의 진실을 밝히려면 반드시 증거가 필요합니다. 이 사건에서도 경찰이 CCTV 확보 요청을 거절했지만 저희는 수원 지역의 동선과 CCTV 위치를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직접 동선을 확인하고 정보공개 청구를 하여 결정적인 증거 영상을 찾아낼 수 있었습니다. 아무 잘못도 하지 않았는데 성범죄자로 몰릴 수 있는 세상, 스스로 지킬 방법을 알아야 합니다. 첫째, 억울한 일을 당하지 않으려면 반드시 증거를 남겨라. 둘째, 수사기관만 맹신하지 말고 적극적으로 대응하라. 셋째, 법률 전문가와 함께 전략적으로 접근하라. 저희는 수원에서 수도 없이 많은 사건을 다루면서 깨달았습니다. 법은 모르는 사람에게 가혹하다는 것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제대로 알고 제대로 대응하셔야 합니다. 법률 이야기 더 알고 싶으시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지금까지 법무법인 태하 수원분사무소 이호석 변호사였습니다.